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진정 배우를 꿈꾸는 사람들의 멘토 K액팅입니다.
네, 오늘 이 시간은 연기 공부, 연기 훈련이 혼자서도 어, 독학으로 가능한지에 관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네. 제가 네이버 지식인에서 연극에서 일 위, 뮤지컬에서 삼 위, 그리고 극예술에서 일 위, 이렇게 해서 이제 태양신으로 활동하고 있었다고 얘기했었죠.
네. 음, 네. 네네.
근데 그 당시에 사람들이 많이 질문했던 것 중에 하나가 연기 독학 가능한가요?
네.
이런 거였었어요.
음, 네네.
연기 독학. 연기를 혼자서 공부할 수 있느냐? 뭐 이런 질문인데, 어, 연기 지망생 중에는 이런 의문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꽤 있는 것 같아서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한 팩트를 정리해 볼게요.
네. 네. 네.
연기 독학 가능하죠.
그쵸.
어, 내가 연기가 좋아서 공부를 하겠다는데, 그리고 혼자 해보겠다는데, 뭐 다 가능합니다.
<laughs> 네. 네.
어, 연기 독학은 가능해요.
음.
다만 여러분이 연기 독학을 하는 목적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결론이 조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네네.
여러분이 연기 독학을 하는데 연기가 마냥 좋으니까 취미의 수준에서 여러분이 즐기기 위해 연기 독학을 하는 건 굉장히 권장할 만한 일이죠.
음. 네. 네네.
사실 어렸을 때 배우의 꿈 한번 안 꿔본 사람은 거의 없을 테니까 그 욕망의 실현을 위해 연기를 경험해보는 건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리고 인간은 누구나 배우로서의 재능이 있습니다. 인간은 누구나 타고난 연기자니까요.
네.
인간은 다른 사람들의 말과 행동을 따라하는 모방 본능이 있다고 하죠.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이 적부터 말도 배우고 어른들의 행동을 따라하면서 이렇게 인간이 된 거잖아요.
음, 네.
그래서 왜 이런 속담도 있죠. 애들 앞에서는 냉수도 못 마신다 라는 속담이 있는데, 그러니까 애들은 어른이 하는 말과 행동을 똑같이 따라하는 그런 습성이 있죠.
네. 네. 그쵸.
네, 이게 바로 모방 본능인데, 모방은 창조의 어머니라고 하죠.
네. 네네. 네.
연기도 똑같습니다. 연기는 누군가의 말과 행동을 따라하고 흉내를 내는 것에서부터 출발을 합니다.
음. 네.
그래서 인간은 누구나 타고난 연기자라고 하는 겁니다.
네.
인간은 누구나 모방 본능이 있으니까요.
네네.
그리고 여러분들 그 친구한테 거짓말을 하고 안 들킨 적도 있고, 엄마나 아빠한테 거짓말을 하고도 들키지 않았던 기억들이 있죠.
음. 네.
이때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들을 속일 수 있었던 건 연기를 잘했기 때문입니다. 즉, 어떤 상황에서 어떤 느낌으로 어떻게 말을 해야 상대방이 나의 말을 진짜처럼 믿어준다는 걸 정확하고 알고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이 누군가를 속일 때 그에 합당한 감정과 목소리 톤, 표정, 말투를 사용해서 상대방을 속였던 거죠.
음. 네. 음. 네네.
그래요. 이게 바로 연기입니다. 연기는 바로 이런 거의 연장이에요. 음, 그렇다고 여러분들 보고 뭐 사기꾼이 되라고 하는 건 아니고, 인간은 기본적으로 연기적인 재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연기를 취미처럼 해보고 싶다면 혼자 공부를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여러분이 연기를 혼자 공부해보고 싶다면 제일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영화나 드라마 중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장면 있죠.
음.
그 중에 한 장면을 따라해보는 겁니다.
네.
그 중에서도 이제 혼자 하는 대사가 긴 장면 있잖아요.
네.
그 대사를 그대로 카피해서 그 연기자가 했던 것과 똑같이 따라해보는 겁니다.
네.
이게 처음 해보면 생각대로 잘 안 될 텐데 어쨌든 그 장면을 계속 반복해서 보면서 그 연기자의 말투, 목소리 톤, 눈빛, 표정, 손짓 하나하나 이 모든 걸 그대로 카피를 해보는 거예요.
음. 네네.
모방은 창조의 어머니라고 했으니까 여러분이 이렇게 연기를 계속 따라하다 보면은 여러분 안에 숨겨져 있던 연기적인 재능이 조금씩 올라올 거예요.
음. 네네.
그리고 그렇게 한 장면을 카피를 해봤으면 이번엔 다른 느낌의 장면들을 해보는 겁니다.
음.
즉 이런저런 감정을 소화할 수 있는, 뭐 처음에 했던 게 뭐, 어, 밝은 장면이었다. 그러면 이번엔 좀 슬픈 장면, 아니면 다투는 장면, 아니면 되게 공포에 절은 장면, 뭐 이런 여러 감정을 소화할 수 있도록 다양한 장면을 선택해서 연기를 해보는 거죠.
네. 음. 네.
그리고 여러분이 어느 정도 연기가 되는 것 같으면 여러분이 연기하는 모습을 동영상으로 촬영해서 모니터해 보길 바랍니다.
네.
그러면서 여러분이 연기한 영상과 드라마 원본의 영상을 보면서, 그래서 원본 영상과 어떻게 다르고 어떤 부분이 차이가 있고 어떤 부분이 내가 의도한 대로 표현이 안 됐는지를 파악해서 다시 수정을 해서 연습을 해보는 겁니다.
음. 네네. 네. 네.
이렇게 혼자 하는 장면 연기 연습은요, 대학 연기 수업 때도 많이 활용하는 거예요.
음. 네네.
그러니까 연기에 관심 있는 사람들은 재밌게 할 수 있을 겁니다.
네.
이 외에도 그 호흡이나 발성 혹은 기본적인 연기 연습들 이런 건 혼자 해볼 수 있는 게 많이 있겠죠.
음.
그리고 제가 올린 동영상 중에도 여러분이 혼자 해볼 수 있도록 구성된 것들도 꽤 있고요.
네.
그리고 제가 이후에도 혼자 연기 연습할 수 있는 동영상을 좀 많이 올릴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참고하면 될 것 같고요.
아. 네. 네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연기에 관심이 있어서 연기를 혼자 공부해보고 싶은 거라면 연기 독학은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음. 네.
하지만 여러분이 연기를 혼자 공부해서 어디 드라마에 출연을 하겠다거나 연극이나 영화에 출연을 하겠다 이런 욕심을 갖는다면 이건 독학으로 안 되는 영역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음. 음. 네.
연기 독학을 통해서 스타를 꿈꾸는 사람들이 있을지도 모르는데, 또 제가 이런 현실적인 얘기를 하면 기분 나빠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이게 현실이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음. 네네.
여러분한테 어떤 꿈이 있고 그 꿈이 정말로 소중하고 가치 있는 어떤 거라면 꿈이 소중한 만큼 투자를 해야만 합니다. 즉 시간적, 물질적, 정신적 투자를 해야만 하는 거죠.
음. 네.
아니 누군가는 평생의 모든 것을 다 바쳐 그 꿈을 이루려고 하는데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절대 배우가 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거죠.
음.
왜 그런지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보자면, 그래요. 여러분이 연기 독학을 해서 오디션용 대사 한두 개 그럴듯하게 해서 오디션을 통과했다고 쳐요.
네.
근데 오디션을 통과한다고 모든 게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연극이나 영화, 드라마에서 실제 촬영에 들어가거나 무대에 서야 될 거 아니에요.
음. 네네.
근데 연극이나 영화, 드라마는 혼자 연기하는 게 아니에요.
네.
상대 배역이 반드시 있기 마련입니다.
네네.
음, 그러면 두 명, 세 명, 혹은 네 명, 뭐 많은 사람들하고 장면 연기를 해야 되는데 장면 연기를 혼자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그쵸.
그러면 누군가와 같이 연기 연습을 해봐야 되는데 이런 건 절대 독학으로 가능하지 않거든요.
네. 음.
뭐 옛날에 사법고시나 행정고시를 독학해서 패스한 전설적인 사람들이 있었죠.
네. 네네.
근데 이런 공부는 혼자 열심히 암기하면서 문제풀이를 하면 뭐 그렇게 해서 독학을 할 수 있는 거겠지만, 물론 이런 공부도 사실 독학으로 하기엔 정말로 어려운 분야입니다. 전설적인 일이죠. 근데 연기는요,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상대 배역과 함께 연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연기를 혼자 연습을 하면서 공부를 하는 게 어디까지는 가능할 수도 있겠지만 한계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음. 네.
그리고 연기를 혼자서 연습을 해버릇하면 나쁜 습관이 생길 수 있어요. 연기는 결국 나란 사람을 객관적으로 인식하는 것으로부터 출발하는 건데, 혼자 연습을 해선 나의 연기를 객관적으로 인식하는 게 한계가 있으니까요.
음. 네.
그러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이상한 대사조나 습관들이 생길 수 있는데, 나중엔 이런 나쁜 습관을 제거하는데 훨씬 더 많은 시간을 허비해야 되는 수가 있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연기를 취미의 수준에서 자기 만족을 위해 재미있게 하고자 하는 목적이라면 독학도 좋다고 하는 거고요.
음. 음.
정말 배우가 되기 위해 연기를 하는 거라면 연기를 독학으로 하겠다는 마음은 가급적 배제하는 게 좋습니다. 여...
결국엔 객관적인 평가가 필요합니다.
그쵸? 네네.
네.
내가 내 연기를 객관적으로 인식할 수 있으면 몰라도 객관적으로 인식이 안 되는 가운데서 그래서 계속 무한 반복을 하다 보면은 정말 나쁜 습관이 생길 수 있으니까요.
네. 음. 네. 음.
음, 프로 배우만 해도 그래요. 그 연극이나 영화, 드라마 현장에 가면 연출이나 감독이 있죠.
네.
그 연출이나 감독의 역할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배우들의 연기를 객관적인 시각에서 코멘트 해주는 겁니다.
네.
배우는 자기 자신이 표현의 대상이면서 표현의 주체이기 때문에 자기를 객관적으로 인식해서 표현하는 걸 제일 어렵게 생각을 해요.
네.
그림은 그림의 도구가 있고 화가가 그림을 그리는 거잖아요.
네.
악기 연주는 악기가 있고 연주가가 그 악기를 연주하는 겁니다. 근데 연기는 연기하는 도구가 자기 자신이에요.
네.
그리고 자신을 이용해서 표현을 해야 되는 예술 매체죠. 그리고 그거를 주도하는 사람도 바로 자기 자신입니다.
네.
그래서 어렵다고 하는 거죠.
<laughs>
근데 연기를 독학으로 하다 보면은 내가 뭘 어떻게 하고 있는 건지, 잘하고 있는 건지, 잘못하고 있는 건지 가늠도 안 될 겁니다. 물론 요즘에 스마트폰이 발달했으니까 동영상으로 찍어서 모니터를 해보면서 뭐가 문제인지 파악할 수도 있겠지만, 그 문제점을 파악을 하면 어떻게 고치는지 그 방법을 모를 거 아니에요.
음. 네.
그래서 이제 어렵다고 하는 겁니다.
네네.
그래서 연기 독학에는 한계가 있다고 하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연극이나 영화에서는 항상 연출이나 감독이 있는 겁니다.
음.
현장에서도 그 배우들이 좋은 연출이나 좋은 감독을 만나면 연기가 굉장히 괜찮게 나와요.
네.
근데 실력 없는 연출이나 감독을 만나면 배우들의 연기가 굉장히 이상해집니다. 음. 아니, 똑같은 배우인데 어떤 감독을 만나냐에 따라서 연기가 달라지는 건 바로 외부에서 바라보는 그 객관적인 시각이 그만큼 중요하다고 하는 거죠.
음. 네.
어쨌든 연기독학 가능은 합니다.
음.
그리고 여러분이 연기를 즐기면서 재미있게 공부할 수 있는 순간들이죠.
네.
여러분들이 연기를 전문적으로 배우기 시작하면 연기는 굉장히 고통스러워집니다. 스트레스 많이 받죠.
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이 돈을 받고 연기하는 프로 연기자가 되고 싶다면 독학으로는 절대 안 됩니다.
네.
그만한 투자를 해야 되는 거겠죠.
음.
많은 사람들이 뭐 연기 독학 이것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유튜브에도 동영상도 올리고 그리고 네이버 블로그에도 이렇게 쓰는데 어, 한계가 있다고 봐요.
음. 어. 네.
제가 한 십여 년 전에 배우를 위한 화술과 연기라는 책을 썼어요. 그 책을 쓴 이유가 제가 실제적으로 만나지 못하더라도 혹시라도 진정 배우가 되고자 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근데 그 친구들 중에 연기의 방법을 모르는 친구들이 있어서 헤매고 있다면 도움이 되라고 책을 썼던 사람이에요. 지금도 마찬가지로 진정 배우가 되고 싶은데 올바른 연기 방법을 모르거나 연기를 배울 만한 형편이 안 되는 친구들을 위해서 유튜브에 동영상을 올리는 겁니다.
네.
그리고 그런 친구들을 위해서 꾸준하게 동영상을 올릴 겁니다.
네.
그래서 진정 배우가 되고자 하는 뜨거운 열정을 가진 친구들한테는 저의 동영상이 정말로 도움이 될 거예요.
음.
아주 기본적인 호흡과 발성에 대한 내용부터 배우 화술에 대한 것, 그리고 배우가 기본적으로 지녀야 되는 마인드, 그리고 배우와 연기에 대한 본질적인 내용도 올릴 테니까요.
네. 음. 네. 네.
상황이 여의치 않은 친구들은 저의 동영상을 쫓아오다 보면은 배우가 무엇인지, 연기가 뭔지, 어떤 연기가 좋은 연기인지, 그리고 연기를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뭐 이런 구체적인 내용들을 알게 될 겁니다.
네. 음. 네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솔직하게 인정할 건 인정을 하는 건데요.
네.
다만 저의 동영상 강의가 여러분이 좋은 배우가 되는데 큰 힘이 될 수는 있겠죠.
네.
그리고 여러분의 연기에 어떤 문제가 있었던 것이고 왜 연기가 안 됐던 것인지, 그리고 올바른 연기가 무엇인지 깨닫게 될 겁니다.
네. 음.
진심으로 얘기하는데 여러분이 정말로 프로페셔널한 배우가 되고 싶다면 더 많은 시간과 노력과 정성을 투자하기를 바랍니다.
네.
이게 팩트니까요.
네. 네네.
오늘의 결론입니다.
네.
연기 독학 가능한가요? 네, 가능합니다.
음.
취미로 배우는 수준에선 얼마든지 연기 독학이 가능합니다.
네.
하지만 여러분들이 프로를 꿈꾸는 거라고 한다면 그거는 어려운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여러분이 좋은 배우가 되는 그 순간까지 K액팅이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